자, 북부지회 화이팅!
손 쳐다봐야지. 찍는 게 우선이야. 아, 나
어디 가서 봐.
성동공고 북부지역 동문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식순에 의거 국민의례가 있습니다. 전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국기에 대해 경례가 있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다음은 순국선열과 먼저 가신 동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있겠습니다. 21대 총동문회장님을 역임하신 유재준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음회 회장님이 지금 현 성음회 회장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지금 총동문 사무총장님이 지금 오고 계시는데 지금 아직 지금 오셨네요. 지금 사무총장 내빈 소개는 외부에서 오신 분만 제가 소개를 좀 짧게. 다음으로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성동구 고등학교 북부지역 동문회장 박영길입니다. 존경하는 여러 성음의 동문님들을 모시고 송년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2017년을 되돌아보고 오는 해 2018년을 맞이하면서 동문 여러분의 건강과 하시고자 하는 일 잘 되시기 건강이 허락하면 참석해야지 하시는 말씀에 가슴이 아픕니다.
이미 고인이 된 23회 박영덕 동문을 애도하고 투병 중이신 14회 문영섭 동문, 16회 정호진 동문, 17회 정영우 동문, 21회 홍성만 동문 등 건강이 안 좋은 여러 동문들의 쾌유를 빌면서 동문 선후배 여러분들의 건강과 가족의 화목함과 하시고자 하는 일이 모두 이루어지는 2018년 한 해가 되시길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특히 많은 도움을 주시는 구회 최영대 고문님 등 여러 고문님들과 운영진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리며 2018년 월례회에는 많은 동문들이 덕담을 나누며 화기로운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간직하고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유재준 고문님의 축사가 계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추운데 이 북부지역 동문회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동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유재준입니다. 오늘은 지역 동문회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역 동문회가 16개 지역 동문회가 있습니다. 수도권에는 북부, 중부, 동부, 남부, 서울 지역 등 5개 지역 동문회가 존재합니다. 북부 지역 동문회는 1993년에 창립되었습니다. 24년이라는 역사를 간직하고 있으며 전국의 모든 지역 동문회가 북부 지역 동문회를 모델로 해서 설립이 된 것입니다. 선배님들을 나열하면 제5대 윤수영 선배님이 북부지역이고 또 12대 최용대 선배님, 16대 원유관 선배님 등 총 7분의 총동문회장이 북부지역 동문회 출신들입니다. 이 외에도 많은 동문들께서 북부지역 동문 상호간의 협력을 도와서 좀 더 나은 북부지역 동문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해서 오늘처럼 성황리에 여러분들이 모일 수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지금 나열드린 모든 분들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북부지역 동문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 해주신 성공인 여러분, 우리 모두는 성공이라는 학연으로 맺어진 인간관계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선후배 간에 끈끈한 우정을 나누는 동문이 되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1년간 풍부한 경험과 탁월한 식견으로 북부지역 동문회를 열과 성의와 진영으로 잘 이끌어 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박영길 회장님과 이태현 사무국장님께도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모두가 1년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 평범하고 당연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때 비로소 행복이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주시고 2018년 새해에는 동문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깃들고 성공이 모두가 건강하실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찬조금을 전달하겠습니다. 박영길 회장님은 앞으로 와주십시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좀 환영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 보고로 22회 하석범 동문께서 나와서 감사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2기 하석범입니다. 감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 감사인은 성동공업고등학교 북부지역 동문회의 2016년 12월 1일부터 2017년 11월 30일 현재의 예산 집행, 수입 지출 내역과 동일자로 종료되는 회계연도의 손익계산서를 감사하였습니다. 본 감사인은 회계감사 기준에 따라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본 감사인의 의견으로는 성동고등학교 북부지역 동문회의 2017년 11월 30일 현재의 예산 결산 집행을 적정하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위 감사인 하석범, 강태관. 이상 보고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 그 식순에 의거한 뭐 안건심인데요. 안건심의는 뭐 별로 특별한 내용이 없어서, 작년하고 2년 동안 저기 고생하신 우리 그 전임 회장님과 그 당시 이제 사무국장을 역임하신 분에 대한 감사 선물을 저희가 좀 조그맣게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그 감사 선물에 대한 그걸로 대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감사패를 드려야 당연한데 워낙 그 패를 많이들 받으신 분이래 가지고 뭐 특히 뭐 그냥 조그맣게 상품권 준비했습니다. 예. 저기 그 박수현 회장님 고모님하고 그 곽춘엽 동무님 잠깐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 그 전임 회장이신 그 박수열 고문님께서 진짜 대단히 애를 많이 쓰고 이 정도까지 이끌어오고 그걸 제가 후임으로 받아서 워낙 먼저 회장님이 성실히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그대로 이어받아서 잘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큰 거는 아니더라도 약소한 상품권을 마련했으니까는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그 그냥 가칭으로 이제 하나 만들었어요. 개근상이 있는데요. 개근상보다는 이제 열정 참여상, 그래서 우리 16회 그 이달재 선배님, 예, 좀 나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16회 이달재 그 선배님은 항상 나오시면서 저기 결안 청란이죠? 청란 찬조를 계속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판씩, 그러니까 12개월이면 12판을 이제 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그 한 번도 안 빠지고 열심히 나오셨기 때문에 특별히 상품권을 마련했습니다. 그 박수 부탁합니다.
예. 예, 이제 그 마지막으로 그 저희가 뭐 회를 운영하려고 그러면 일단은 그 현금이 최고거든요. 그래서 찬조를 해주신 그 분들에 대한 그거를 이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먼저 그 총동문회에서 그 미니 가습기 한 10점 찬조해 주셨고요.
14회 우리 백승근 또 김기련 선배님, 특히 그 매년 그 머플러를 찬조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백승근 선배님하고 김기련 선배님. 예, 예. 그리고 23회 우리 박창호 선배님께서 그 고급 화장품 5점을 또 찬조해 주셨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15회 우리 김기영 고모님께서 양주 큰 거 한 병 찬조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백승근 선배님하고 김기련 선배님. 예, 예. 그리고 23회 우리 박창호 선배님께서 그 고급 화장품 5점을 또 찬조해 주셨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15회 우리 김기영 고모님께서 양주 큰 거 한 병 찬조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저기 유재준 총동창 동문 고모님께서 홍주 2병. 그리고 진짜 유재준 고모님께서는 매번 참석하시면은 저기 홍주는 그냥 배가 터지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홍주 2병 찬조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잠깐 제가 그 누락을 한 게 있어가지고요. 우리 그 유재준 고모님께서 그 100만 원 찬조를 해주셨으니까 좀 열화와 같은 저기 우렁찬 박수 좀 한번 좀 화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금액으로 이제 그리고 저기 유재준 총동창 동문 고모님께서 홍주 2병. 그리고 진짜 유재준 고모님께서는 매번 참석하시면은 저기 홍주는 그냥 배가 터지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홍주 2병 찬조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 제가 그 누락을 한 게 있어가지고요. 우리 그 유재준 고모님께서 그 100만 원 찬조를 해주셨으니까 좀 한번 좀 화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금액으로 이제 돈으로 이제 그 찬조해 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호칭 성함만 제가 부르고 금액을 할 테니까 그 금액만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뭐 이거 다 박수 치시려면 오늘 밤새야 될 수도 있는 관계로 그냥 그 제가 짧게 일단 하겠습니다. 그 지금 현 박영길 회장님께서 10만 원 해주셨고요. 그 이태원 5만 원, 우리 이만종 23기 선배님께서 10만 원, 그 박수열 우리 고모님 10만 원, 그 지금 자리에 참석을 안 해주셨는데 홍진권 고모님께서 30만 원 찬조해 주셨고요. 그 12회 이왕석 선배님 5만 원, 18회 최상철 선배님 5만 원, 30회 박문첨 선배님 100만 원, 아니 100만 원 죄송합니다. 10만 원. 그 25회 이용호 선배님께서 30만 원, 그 25회 신동순 선배님께서 10만 원, 그 27회 안병렬 선배님 10만 원, 22회 일동 그 박수열 그 고모님 이하 진짜 저기 김충곤 고모님, 그리고 형광훈 고모님, 그리고 박효선 고모님, 하석번 고모님, 최종문 고모님, 예, 이렇게 6분께서 10만원씩 하셔가지고 또 60만원 찬조를 해 주셨고요. 그 22회 그 선배님들 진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달재 선배님, 16회 이달재 선배님 10만원 해주셨고요. 그 13회 신민식 선배님 10만원. 그 상정규 우리 그 선배님께서 30만원 해주셨고요. 곽춘엽 선배님 5만원. 이준규 선배님 10만원. 21회 이준규 선배님 10만원. 11회 우리 원유강 고모님 10만원. 우리 그 11회 박안수 고모님 5만원. 총동문회장이신 지금 현 총동문회장이신 한상화 회장님께서 10만원. 이상 현금은 이렇게 되고요. 그 제가 하나 이제 추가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 그 현 집행부의 그 박영길 회장님 이하 그 수석 부회장, 뭐 부회장, 고모님, 뭐 이제 그 사무국장 이제 그래서 저희가 그 임원 뭐 발전, 우리 그 모임에 대한 이제 발전 기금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 발전 기금을 납입해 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그 그런 게 이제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이제 모임에 돈이 좀 있고 통장에 돈이 있어서 이런 행사도 좀 뭐 풍족하다고 말씀은 이제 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나마 이제 좀 그 여유롭게 이제 할 수 있게끔 마련해 주신 우리 저기 그 현 임원진들한테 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것으로 일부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